이쁜 구름이. 아이고 이뻐. 아이고 이뻐. 근데 네 얼굴 표정이 왜 그래? 불쌍한 표정 짓고 있다.
우울해요, 구름이.
응? 이쁘다 해야 된다. 일로 와, 일로 와. 그럼 이쪽으로 와. 이쪽으로 와. 앉아. 앉아. 또 놀잔다. 갖고 왔어? 응? 그거 갖고 놀자고. 어? 자, 줘. 물어. 물었다. 물었다. 지지지지지지지. 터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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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터그. 우리 구름이 착해요. 우리 구름이는 착해요. 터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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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터그. 아우 잘했어. 났다. 어? 났다. <laughs> 또 잡으라고. 또 잡으라고. <laughs> 알았다, 알았다. 잡았다, 잡았다, 잡았다. 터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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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터그. 오, 힘이 세다. 오, 나와줬다. 아빠 또 잡을까? 또 가온나, 가온나, 가야지. 그렇지. 가오면 아빠 잡지. 우리 구름이 저저저저저저. 어이구 잘했어요. 어이구 잘했어요. 어이구 어이구 잘했어요. 물고 와. 아빠 줘. 그렇지. 아이고 잘했어요. 두두두두두두두두. 아이고요. 또 물고 와. 잘했어요. 끝.